자, 드디어 차를 가지고 어, 바깥으로, 트랙 바깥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공도 주행을 시작을 할 건데요. 일단은 제가 지금 모드를 놓은 것들은 오토 모드에 들어가 있어요. 제 개인 차니까 좀 약간 소지품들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차고 조정이 돼가지고 제가 지금 제일 밑으로 on-road 주행에 맞춰서 셋업을 해놨어요. 얘는 삼천육백 씨씨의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 마력수는 약 이백구십 마력 정도 됩니다. 토크는 약 삼십 토크가 좀 넘어가고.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처음 사서 주행을 하는데 지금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지금 느껴지려나 모르겠네. 되게 탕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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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스펜션이 지금 노멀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탕탕 탕탕 튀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좀 딱딱하게 셋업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차에 조금, 어, 오토 모드에서 약간, 어, 속도를 내서 이 차가 어떤 특약점이 있는지, 어떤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더 밟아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와, 얘 지금 미쳤네. 내가 이게 놀란 거예요 지금. 이게 웬만하면 SUV 같은 경우는 이렇게 주저앉아요. 다 이렇게 좌우 코너링을 할 때 이렇게 크게 주저앉는데, 얘는 가속을 하면 벌써 서스펜션이 자기 딱딱하게 견뎌줄 거야 라는 느낌이 받으면서 굉장히 하드해져요. 그래서 이게 요잉이 안 일어나고 그대로 앞에 콕을 지키면서 그대로 견디면서 나가. 이거 봐요. 코너링도 진짜 대박이죠. 그러니까 내가 이걸 서킷에 가져오고 싶었던 거야. 근데 서킷이 안 열어줘. 미치겠는 거지 지금. 아, 짜증나 죽겠. 아, 제가 차를 받고 한 번도 이렇게 푸시해서 몰아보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 이 서스펜션의 느낌을 좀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속도를 좀 내면서 푸시를 하는데, 어, 완전 에스유브이에서 어, 느낄 수 없는 그런 차체감이에요. 차체 자체가 강함이 느껴. 나 강해. 나 오프로드 뭐, 뭐 전쟁터에서 썼던 차들이야. 이런 듯한 느낌이에요. 되게 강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막 스티어링을 요잉을 막 줘도 얘 그냥 버텨요. 거기에 제가 브레이크를 제동을 해볼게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와, 이게 에스유브이의 가장 큰 단점은 내가 브레이킹을 딱 하잖아요. 아유 씨, 안녕하세요 이렇게 돼요. 진짜 안녕하세요. 완전 앞에 코가 주저봤거든요. 근데 얘는 그걸 딱 견디잖아요. 그러니까 서스펜션이 진짜 구조가, 하체 구조랑 서스펜션 차이가 여기에서 얘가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라는 계속 의문점을 던져요. 지프가 야, 산에서 막 바위 타고 뭐 그런 차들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오프로드. 근데 그런 감성으로 차를 만들지 않았다는 게 완전 반대 성향으로 갔다는 게, on-road 시합차들 여러분들 보면 시합차 막 시합하고 나오잖아요. 엄청 딱딱해요, 서스펜션이. 거기에서 탁 내려가지고 일반 승용차를 타잖아요. 배 탄 느낌이에요, 배. 이 정도로 우리가 시합 끝나면 집에 갈 때 막 꿀렁꿀렁 하면서 되게 막 이렇게 가는 느낌인데, 얘를 타고도 일반 승용차를 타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만큼 이 on-road에 어, 적합하게 에스유브이를 세팅을 해 놓은 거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기존에 있는 뭐 알에스큐에잇이나 뭐, 뭐 카이엔이나 카이맨이나 뭐 터보 S나 이런 차들도 이렇게 하드하지 않아요. 초반과 끝이 끝까지 하드한 거는 없고, 처음엔 소프트하고 모두를 반져야지만이 걔네들이 하드해지거든요. 근데 움직임은 사실상 이게 지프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일전에 어, 아우디에 소속돼 있던 드라이버잖아요. 그래서 알에스큐에잇을 가지고도 서킷 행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비교 테스트를 하느라고 포르쉐도 타고 뭐 마세라티도 타고 에스유브이는 다 한 번씩을 타봤어요. 근데 서킷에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 푸시했을 때는 받쳐주는 차 없었어요. 왜? 무게도 있고 또 거기에 맞게끔 설계된 달리기 전용으로 만든 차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구간별로, 어, 장애물 피하기 위한 뭐 슬라럼 코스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아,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견딘다라는 걸 고객들한테 한번 태워주면서 느끼게 해준 적이 있는데, 얘는, 얘는 좀 달리면 다를 것 같은 거예요. 아, 제가 이제 조금 변화를 주기 위해서 스포츠 모드를 놓고 한번 달려볼게요. 자, 스포츠 모드를 놓으니까 어, 바로 차고가 내려가네. 차고도 바로 내려가고, 어, 이제 달리라 이거지. 아, 스포츠 모드 달려보겠습니다. 와, 와, 브레이크. 와, 야, 여러분. 자, 육천, 지금 육천육백 알피엠을 한 번에 다 쓰는데도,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이건 서킷에 타도 되겠는데? 내가 조금만 더 달려보고, 어, 느낌을 그대로 얘기해 줄게요. 서스펜션 강도도 더 많이 하드해졌어요. 눌림 자체가 완전 달라요. 스티어링도 타각이 브레이크. 야, 브레이크가 일률적으로 제가 왼발 브레이크를 좀 사용해 볼게요. 자, 악셀 가고, 자, 브레이크 우턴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야, 다시 한번. 이거, 이거 느낌이 장난 아닌데? 자, 브레이크. 와, 이거 서킷에서 타도 돼요, 여러분. 이거 다음에 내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뭐 서킷이 문을 안 열어주니까 서킷에 못 들어갔는데 서킷 주행 무조건 보여드릴게요. 이거 장난 아닌데, 일반 승용차, 어, 웬만한 승용차보다는 어, 코너링도 굉장히 더 좋고요. 와, 이거 튀는 거 봐. 탕탕탕탕. 제가 씨피를 딱, 아, 씨피도 모르죠. 아, 클리핑 포인트라고. 이야, 씨, 거기를 딱 찍었을 때 탕 치는 거예요. 연속, 연속, 연속치기 있잖아. 막 또랑 훑기. 뭐 이니셜 D 같은 또랑 타잖아. 이거 또랑을 한번 탔어요 지금. 그냥 탕탕 튀는 거예요. 야, 이거 받쳐주고. 자, 브레이킹, 브레이킹. 와! 와, 이거 튀는 거 봐. 내가 지금 또랑 탔어요, 여러분. 또랑. 이야, 이렇게 주행을. 자, 두 번째 에프비아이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아니, 지금, 야, 그 All New 그랜드 체로키를 타고 바로 이 차를 타는데 배야, 배. 일단 어, 연식이 느껴져요. 안에 인테리어 굳이 말 안 해도 여러분들 보면 알 거예요. 어, 요즘에 어, 좀, 좀, 좀 많이 투박하죠. 요즘 차와 좀 다르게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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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데 드라이버 안에 이 공간, 콕핏은 좀 비좁아요. 차의 덩치에 비해서 공간도 그렇게 넓지 않고 좀 비좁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크게 만들었지? 굉장히, 오, 보셨어요? <laughs> 이걸로 어떻게 추격전을 한다는 거야. 나 지금 일부러 방지턱을 살짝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차가 어떤 움직이냐면 얘 손으로 표현해 줄게요. 꿀렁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잔 bounding이라고 그래요. 우리 드라이버들은 땅땅땅 튀는 거, 막 연속 딱 쳤는데 땅땅 튀는 거를 이제 잔 bounding이라고 하는데 얘는 그냥 자체적으로 있네요. 그게 이거 서스펜션 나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제가 좀, 어, 오토 모드를 놓고, 어, 좀 밟아볼게요. 와, 이건 이천칠백 킬로그램 나갑니다. 무게는 이 점 칠 톤이에요. 근데 가속감은, 와, 브레이크, 오, 브레이크 안 써요. <laughs> 여러분들, 와, 깜짝이야. 내가 풀 가속 했고, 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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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얘 에이비에스도 안 걸리네. 꽂히지도 않고. 근데 이거, 어, 어, 나 배. 이거 얘가 꽉 잡아가지고 얘가 브레이크보다 더 잘 잡아요. <laughs> 이거 안전벨트가 나를 꽉 잡아채줬어, 지금도. 브레이크는 쭉 밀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되게 많이 푸시는 못할 것 같아요. 좀 얼리 브레이킹을 잡고, 어, 제가 요걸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와 동일한 코스를 저희 주행을 하는 거고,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 밀립니다. 자, <laughs> 자, 오, 자, 조금 속도를 내서 코너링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차, 이거 봐, 차가 눕는 게 이게 누워버려요. 견디지 못하고 서스펜션이 소프트해서 그냥 눕습니다, 여러분. 자, 쭉 갑니다. 쭉 갑니다. 쭉 갑니다. 자, 브레이크, 자, 브레이크, 오, 얘는 그냥 가요. 평지인데 지금 브레이크가 안 좋은데 왜 그러냐면 서스펜션이 너무 소프트하게 설계가 됐더니, 어, 조금이라도 브레이크 강도가 우측으로 쏠리게 되면 한쪽으로 확 쏠리네요.
그래서 내가 지금 두 손을 놓고 브레이크 제동을 테스트 하려고 하는데 완벽하게 칵 서줘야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서지 않고 계속 가니까, 아, 야, 이러면 안 돼. 이 점 칠 톤으로 했으면 브레이크에 좀 캘리퍼 용량도 키우고, 그 다음에, 어, 디스크, 어, 밖에 안에 있는 그 쇠 뭉치 있죠. 그것도 좀 크게 해가지고 한 번에 꼽힐 수 있게 세라믹 브레이크 같은 것도 좀 사용하고, 저보고 이걸 가지고 범인을 잡아라 하면 못 잡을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저항값이 많이 걸리는 듯한 느낌의 사륜을 놨을 때, 강제 사륜을 놨더니 네 바퀴 힘을 다 써야 되기 때문에 부하가 걸리는 듯한 느낌? 하지만 뭐 진흙밭이나 이런 데 갔을 때는 뭐 약간은 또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큰 차에, 나 길이도 엄청 길잖아요. 이 큰 차의 길이도 길고 무게가 많이 나가는 이 차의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이십이 인치 휠을 장착을 했는데 타이어도 평면비도 굉장히 넓고, 근데 단점이 발생됩니다. 이런, 이런 롤, 내가 타지 않아도 이 롤 타고 가는 거예요. 이게 도로에 조금만, 어, 홈이 있고 그 라인이 차들이 많이 지나간 그 홈들 있잖아요. 그걸 타고 지가 알아서 가는 거예요. 삐뚱삐뚱 대면서. 서스펜션은 그냥 평상시대로 계속 소프트해요. 투어 모드가 있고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제가, 어, 바꿨어요. 스포츠 모드에, 자, 그러면 저항값을 줄이기 위해서 오토 모드를 좀 놓을게요. 자, 어, 뭐 스티어링의 감도는 달라지는 건 없어요. 어, 어, 서스펜션이 하드해지기보다는, 어, 뭐랄까, 다른 부가적인 기능들이 작동하면서 차량이 좀 단단해졌어요. 그게 이제 디퍼런셜이 가지고 있는, 어, 기아비의 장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치고 나가는 가감속, 내가 설 때랑 바로 치고 나갔을 때 가감속에서 확실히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코너링이 얘가 지금 차 안 오죠? 오케이. 야, 이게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우와, 이 큰 차. 어, 아, 이거 탱크인데, 이거. 야, 브레이크만 잘 들면 내가 좀 뭐 좀 보여주겠는데. 자, 브레이크 계속 밀려요. 자, 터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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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셀 먹어, 이 야. 아, 브레이크, 안 들어. 오, 오, 이거 내가 일부러 조향을 이렇게 해봤거든요. 근데 얘는 완전 배야, 배. 이거, 이거, 이거 좀 견뎌줘야 내가 뭐 푸시를 하죠. 자, 브레이크, 터닝, 악셀, 아, 악셀, 악셀. <laughs> 자, 다시 브레이크, 터닝, 악셀. 야, 앞뒤가 따로 놀아요, 여러분. 앞뒤가. <laughs> 나는 앞에는 갔는데 뒤에가 아직 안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내가 더 하면, 음, 뉴스 한번 나올 것 같아. 유경욱 그 전손 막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차가 설 수 있어요. 이거 좀 놔봐. 이 새끼 아직도 안 놔. 놔보라고. 브레이크가 이렇게 들어야 돼, 여러분. 이 벨트처럼.
현재 주행을 하는데, 아, 스포츠 모드로 놨고요. 서스펜션의 강도나 바디의 강성이, 아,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어, 하지만, 에, 디퍼런셜 기아 쪽이나, 아, 변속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은 좀 빨라집니다. 그리고 이 차가, 어, 저는 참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네요. 이 차를 가지고 도심에서 추격전을 했다는 거는 거짓인 것 같습니다. 좀 이거 많이 튜닝을 해야 될 것 같고, 서스펜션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제일 문제가 이제 브레이크 쪽이에요. 브레이크를 좀 tune-up을 해서 이 무게에 맞게끔 차가 잘 서야죠. 제가 지금 일반 도로에서 약간의 속도를 내면서 테스팅을 해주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밀리면, 오늘 제가 진짜 이 차는 서킷에 주행을 해서 굉장히 하드 브레이크를 지속적으로 밟았다고 하면 이 차는 백 퍼센트 페이드 현상이 걸립니다. 그래서 차가 잘 서지 않고, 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어, 이제 놨다. 이거 왜 이렇게 안 놓는 거야? <laughs> 자, 시승을 마쳤습니다. 야, 제가 왜 이 녀석한테 이렇게 손이 갈까요? 참 얘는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얘는 꼭 서킷 주행을 했어야 돼. 아까 공도에서 살짝, 어, 대시를 했을 때 이 받아주면서 하, 네가 더 푸시해봐 이런 느낌을 받아가지고, 난 얘는 약속할게요. 다음번에 인제 서킷에 촬영을 올 때 그때 여러분들한테 서킷, 어, 주행 리뷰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충분히 웬만한 차 딸 수 있어요, 제가. 그리고 어, 이거 진실을 얘기해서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다 뻥이야. 미친, 이거 못해요. 이거 보니까 이 디스크가 진짜 이 뭐만해. 어, 어, 브레이크 딱 밟고 안 서. 어찌됐건 컨트롤해서 코너링 들어갔어. 앞에 들어갔는데 뒤에가 안 와. 한참 있다 그랬더니 차주한테 아까 와서 야, 네 차는 따로따로 놀더라 그랬더니 뭐랬는지 알아요? 형님 추워서 그럴 거예요. <laughs> 자, 오늘 미친 자동차 리뷰를 또 마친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도, 어, 유경욱만이 할 수 있는 재미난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봐요.